VGR 남성용 V-353 면도기는 휴대와 사용이 간편한 전문 전기 면도기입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블레이드와 트리머 노즐이 적용되어 얼굴의 다양한 수염 스타일을 깔끔하게 다듬을 수 있습니다. 글로벌 전압 지원과 고속 충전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한 번 충전으로 최대 60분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메쉬 타입 면도기로 민감한 피부도 부드럽고 편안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차 안, 사무실, 여행 등 다양한 상황에서 간편하게 휴대하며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남성용 7D 플로팅 로타리 전기 면도기는 스테인레스 스틸 5중 블레이드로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가 가능합니다. 고속 충전과 최대 85분 사용시간으로 편리하며 LCD 충전 표시가 있어 상태 확인이 쉽습니다. 습식과 건식 모두 사용 가능해 다양한 면도 환경에 적합하고 트리머 노즐이 포함되어 세밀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방수 기능과 전체 세척 모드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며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에 쥐기 편합니다. 빠른 배송과 좋은 품질로 많은 분들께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VGR 353 남성용 전기 충전식 포일 면도기는 휴대가 간편해 여행이나 긴급 상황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의 단일 블레이드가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도와주며 고속 충전 기능으로 최대 60분 사용 가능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 가격 대비 충분한 만족감을 주며 일반적인 수염은 부드럽게 잘 깎이지만 털이 굵거나 빳빳한 경우에는 다소 아쉬울 수 있습니다. 전체 세척 기능이 있어 위생관리도 용이합니다. 실속 있는 남성용 전기 면도기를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 여성용 전기 면도기는 바디, 비키니, 겨드랑이, 다리, 얼굴, 눈썹 등 다양한 부위에 사용 가능한 4in1 충전식 면도기입니다. 트리머 노즐 3에서 4개와 4중 블레이드로 세밀한 제모가 가능하며 전체 세척이 가능한 방수 기능과 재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6공분 사용 가능하며 2시간 충전 시 언제든지 휴대용으로도 적합합니다. 간편하고 안전한 면도로 깔끔한 피부관리를 원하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이 휴대용 무선전기 면도기는 미니 사이즈로 여행이나 외출 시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블레이드로 부드럽고 정밀한 면도가 가능하며 전체 세척이 가능해 위생관리가 쉽습니다. 1시간 충전으로 최대 240분 사용이 가능하여 배터리 걱정 없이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얼굴 수염과 헤어 관리를 위한 디자인으로 남성들에게 특히 적합하며 CE 인증서를 획득한 안전한 제품입니다. 재충전용 전원 방식으로 전기 효율성이 뛰어나며 간결한 설계로 편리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ENCHEN 블랙스톤 전기 면도기는 3D floating blade와 triple blade 디자인으로 세밀한 면도를 도와줍니다. C타입 USB 충전 방식으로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한 번 완충 시 약 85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글로벌 전압을 지원해 어디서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트리밍 장치가 있어 다양한 스타일링도 가능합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가성비 좋은 성능으로 남성들의 일상 면도에 적합합니다. 사용 후 간단하게 물로 세척할 수 있어 관리가 간편하고 드라이 면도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첫 전기 면도기로 추천합니다. 남성용 전기 면도기 틴솔 ZN1139는 세련된 로타리 타입으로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자랑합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블레이드와 floating head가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지원하며 습식과 건식 모두 사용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 적합합니다. 80분 사용 가능한 고속 충전 기능과 충전 표시 등으로 언제나 준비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트리플 블레이드 구조와 트리밍 장치를 갖춰 수염 정리와 얼굴 전체 면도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ABS 재질로 견고함을 더했으며 전체 세척 모드를 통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디자인과 효율적인 성능으로 일상적인 남성 그루밍에 완벽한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
빠른 배송과 우수한 제품 성능으로 많은 고객님들께서 만족하셨습니다. 남성용 전기 면도기 V8은 floating head와 고속 충전 기능을 갖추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자동 청소 및 세척 모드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부드러운 트리머 노즐이 3에서 4개 포함되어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며 8분 사용 시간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물용으로도 추천드리며 남편이나 남자친구에게 실용적이고 강력한 면도기 선물을 고려하신다면 최적의 선택입니다. 사용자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프리미엄 ABS 소재의 로타리 면도기로 깔끔하고 완벽한 면도를 제공합니다. ENCHEN 블랙스톤 남성용 전기회전 면도기는 3D floating blade와 triple blade 시스템으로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제공합니다. C타입 USB 충전 방식을 사용해 빠르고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1시간 충전으로 최대 85분 사용 가능합니다. 헤드가 쉽게 분리되어 청소가 용이하고 가벼운 무게로 휴대도 편리합니다. 전압 역시 글로벌 보편적이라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며 고속 충전 기능과 트리밍 장치를 갖추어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남성용 전기 면도기입니다. VGR 390 미니 싱글 블레이드 무선 수염 트리머 면도기는 작고 휴대하기 편리한 사이즈로 여행용이나 차량 내 사용에 적합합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blade와 floating head를 탑재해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제공하며 8분 사용 가능한 배터리와 고속 충전 기능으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자동 전원 선택과 세척 나이프 물세척 기능으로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고 ABS 소재로 내구성도 우수합니다. 성능과 휴대성 모두 만족할 만한 가성비 좋은 남성용 전동 면도기입니다. SAMVI 휴대용 USB 전기 면도기는 남성을 위한 컴팩트한 미니 면도기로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이 뛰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 언제 어디서나 깔끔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재충전용 배터리를 탑재해 편리하며 부드러운 면도 경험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적인 기능이 결합되어 일상생활의 필수 아이템으로 적합합니다. 간편한 사용법과 휴대성 덕분에 바쁜 현대 남성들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